안녕하십니까. 오늘은 PLC 초급편 타이머 카운터 실습을 준비했고요. 선풍기 제어를 한번 하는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카운터하고 타이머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하면 좀 더 편하고 실제 사용하는 방법으로 들어갈 건데요. 보지 못했던 function이나 명령어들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방식도 그렇고 그런 부분들을 일단 미리 한번 경험한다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풍기 동작 순서는 이렇게 될 것입니다. 좌우로 약 10회를 약풍으로 동작을 하고요. 30초간 휴식을 하고 좌우로 4회 동안 강풍으로 동작을 시킬 겁니다. 다시 10초간 휴식을 하고 모든 동작을 3회 반복을 한 다음에 정지를 시킬 겁니다. 좌에서 우로, 우에서 좌로 이동하는 시간은 5초로 설정을 할게요. 원래는 limit switch가 있어서 좌에 도착을 하면 센서를 감지하고 우로 동작을 하는 그런 방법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시뮬레이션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이 지나면 방향을 바꾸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스튜디오 5000, Logix 5000을 실행을 하면 이런 창이 뜨고요. 시뮬레이터를 쓸 것이기 때문에 스튜디오 5000, Logix 시뮬레이터, 에뮬레이터라고 합니다. 에뮬레이터를 선택해 주시고 두 번째니까 이걸로 하겠습니다. 버전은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낮은 버전으로 좀 사용을 하겠습니다. 슬롯은 시뮬레이터 사용하는 방법을 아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1번에다가 설정을 해놨어요. 1번으로 슬롯 설정을 하고 새 창이 뜨면 1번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게 보이죠?
2번은 IO 모듈인데 이건 지금 사용하지 않을 것이니까 만들진 않겠습니다. 처음 들어오면 메인 루틴만 있고요. 메인 루틴은 서브루틴을 call하는 용도로 주로 사용을 하시고요. 서브루틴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팬이라고 할게요. 서브루틴을 만들고 메인 루틴에서 서브루틴을 call을 해주시면 이제 실제 이제 팬을 call을 해서 동작을 시키는 겁니다. IO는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On 스위치로 할 것이고요. Off 스위치로 자동을 끌 거고 팬 동작을 시작하는 fan run 시그널을 줄 것이고요. 파워 1을 약풍, 파워 2는 강풍으로 쓸 것입니다. Left run은 좌측으로 동작을 하는 것이고요. Right run은 우측 동작. 스텝은 실제 스텝 제어를 할 거예요. 스텝 데이터를 넣을 것이고요. 각각의 스텝 번호에 따라서 필요한 타이머나 카운터를 사용할 것인데요. 이걸 전부 다 사용하지는 않을 것이고, 만약에 스텝이 0번이다. 0번에 필요한 것이면 0번, 1번에 필요한 것이면 1번 이렇게 사용할 것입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면 나중에 찾아보기도 쉽고 어디에 몇 번 스텝에 몇 번 데이터가 동작을 하고 있는 것인지 보기 편하기 때문에 이런 끝 번호를 맞춰주는 게 좋아요. 이거는 사용하지 않을 것이고 프로그램 코딩을 하겠습니다. Fan run을 시작, ON을 누르면 팬이 run되고 이 run을 통해서 스텝이 시작하는 부분을 만들 것이에요.
이렇게 tag가 다 생성이 되면 이 부분에 2가 있었던 부분이 사라지는 것이고요. 스텝 데이터는 integer, double integer로 만들어 주시고요. Run이 딱 되는 순간 one pulse로 1을 넣어 주어야 합니다. 이 ONS가 pulse on입니다. Pulse로 주는 거예요. 펄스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하나만 쓸 게 아니기 때문에 integer로 해서 비트를 사용할 것입니다. 이게 on이 됐을 때 1이 들어가는 것이고, 그러면서 스텝 1번부터 어떠한 동작을 시킬 거예요. 그 전에 run이 꺼졌을 때 스텝은 0으로 clear를 해주는 것도 같이 만들겠습니다. 이게 가장 처음 시작하는 것의 기본이고요. 여기에 뭐 모드를 자동으로 할 것인지 반자동으로 할 것인지 수동으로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이 앞에서 잡아주면 괜찮습니다. 스텝이 1번일 때 어떠한 동작을 할 것이냐면 좌우로 약풍으로 동작을 할 것이죠. 좌우로 동작하는 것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타이머를 하나 쓰시고 5초로 해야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1초만 넣겠습니다. 뒤에는 전 시간에 배웠죠?
1번 스텝에서 5초 동안 좌로 이동을 만드는 것이고요. 지금이 5초 동안 이동을 했으면 우로 5초 동안 이동을 해야 되고요. 우로 이동을 했으면 좌측으로 이동하는 부분을 다시 넣어주고요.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10회 반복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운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CTU count run count를 넣고요. 카운트 요소도 10개를 넣겠습니다. 카운터 횟수는 10회고요. 카운트 1을 세면서 위에 스텝으로 넘겨주고 카운터 10회가 완료가 되면 다음 스텝으로 넘겨줘야 되기 때문에 3번 스텝으로 넘겨주는 것을 넣고 10회가 되지 않았을 때는 1번, 10회가 됐을 때는 3번으로 넘겨주는 것을 만듭니다. 좌우로 10회 되고 그 다음에 30초간 휴식. 3번 스텝에서는 30초간 0.5초로 하겠습니다. 0.5초 휴식. 그냥 시간을 2초 동안으로 하고요. 휴식은 1초 동안 휴식을 하겠습니다. 1초 휴식이 지난 다음 다음 스텝으로 넘기고요. 그러면 좌우가 아마 반복이 또 되는 것이죠. 4회, 4회. 이렇게 하면 강풍 부분을 4회 또 동작하는 부분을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휴식 시간이 있죠. 10초. 네, 이번에도 시간을 좀 짧게 잡아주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0.5초로 갈게요. 그러고 다시 1번으로 넘기는데 또 카운터를 세야 되잖아요. 카운터가 전체 3번 반복을 하고요. 이 카운터 3번 반복을 하기 전에 이 중간중간 이 카운터를 리셋을 시켜줘야 됩니다. 리셋을 시켜주시고 1번, 4번이죠. 1번, 4번. 지금까지 센 카운터를 다 리셋을 시켜주고 카운터를 하나 up하고 1번으로 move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3회가 다 완전히 동작을 하게 되면 자동 부분, handRun 부분을 끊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자동으로 정지를 하겠죠. onCount 5번이 동작을 했을 때 자동으로 끊어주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내부적으로 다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on을 하면 run이 살고, run이 됐을 때 one shot으로 스텝을 구동을 시키고요. 1번일 때 5초지만 2초로 하고요. 좌로 2초, 우로 2초, 10회 반복을 하고 다음 스텝 30초간 휴식인데 얘를 5초간 휴식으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냥 5초간 휴식, 또 좌로 우로 동작을 하고 4회 반복을 하고 6에서 1초를 휴식을 하고 카운터들을 리셋을 시킨 다음 3회 반복을 하고 스텝을 1번으로 종료 넘기고 3회 반복을 하고 나서는 clear. 여기서 빠진 부분이 이 3회 반복한 것을 리셋을 시켜줘야겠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내부에 있는 카운터들을 전부 다 리셋을 시키겠습니다. 1번부터 4번, 5번이죠. 이렇게 하면 종료됐을 때 안에 있는 카운터들을 다 종료를 해서 초기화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실제 동작하는 부분이 들어가야겠죠. 우측을 동작하고 강풍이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스텝 1번에서 스텝 1번이 약풍 좌측입니다. 2번은 약풍 우측이고요. 3번은 휴식, 4번은 강풍 좌측, 5번은 강풍 우측, 그 다음 휴식 후 리턴이죠. 스텝 데이터가 1번보다 크고 2번보다 작을 때 약풍이 들어갈 것이고요. 4분보다 크고 5분보다 작을 때 강풍이 들어갑니다. 스텝 데이터가 1번일 때 좌측, 4번일 때 좌측, left, run, 2번일 때 우측, 5번일 때 우측, right, right run. 이렇게 하면 실제 동작하는 부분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이 부분을 만약에 실제 IO 카드가 있으면 이 부분을 실제 IO 카드에다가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프로그램 코딩이 완료됐고요. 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게요. 시뮬레이터에 다운로드를 하고요. ON을 하겠습니다. 동작하는 것을 보시죠. 약풍으로 좌측, 우측, 좌측, 우측, 좌측, 우측. 8번, 8번 됐고요. 9번 됐고, 10번.
네 번 되고 안 넘어갔네요. 이 부분이 5번이 아니라서 됐습니다. 수정해서 넣고 다시 볼게요. 카운터 하나 올라가면서 넘어갔죠? 세 번째 좌우 네 번, 좌우 다섯 번 이렇게 반복을 할 거예요. 10번 하고 3초 쉬고 강풍으로 좌측 먼저 시작해서 우측으로 넘어갔습니다. 카운터를 한번 세고 두 번 세고 세 번, 네 번 하고 카운트 쉬고 아까 1초 잠깐 쉬었죠? 이렇게 세 번 카운터 3이 됐을 때 정지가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이게 자동이었죠? 펜 진짜 동작하는 시그널 3이 됐을 때 다 클리어가 되면서 1이 꺼지는지 스텝도 한번 보죠. 스텝 데이터는 지금 4번, 5번, 4번, 5번이 왔다 갔다 하죠.
꺼졌죠? 이렇게 하면 프로그램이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일반적으로 만들어요. 카운터만 써서, 타이머만 써서는 복잡해지고 기능을 구현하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자기유지도 썼고 스텝도 썼고 이렇게 복합적으로 프로그램을 코딩을 하는 것입니다. 일단 개념을 잘 이해하시고요. 비교 function도 나중에는 다 배울 것이고, 아니면 전에 명령어만 따로 다른 영상을 좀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엔지니어가 대우받는 날이 올 때까지 실력을 키웁시다. 감사합니다.